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아, 이거 아니다. 다 안 어울리는데? 뭐 했다고?
컬러 진단. 나 퍼스널 컬러 진단.
컬러 진단?
응.
했다. 그 퍼스널 컬러 진단? 그래.
내 고, 내, 내 고유의 색상을 이제 내 피부톤에 맞춰서 해주는 거지.
근데 이걸 이거를 아니, 뭐, 뭐, 깜짝아.
아니,
돈을 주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.
아니,
왜?
아, 기다려봐.
전문가한테 받아야 된다니까?
아니,
아니, 아니, 아니,
잠깐 잠깐.
색종이 몇 개 있다고.
지금, 얼,
요즘에는 마스크를 항상 쓰고 있잖아.
아니, 여기랑 이걸 전체적으로 다 보는 거라니까?
지금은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잖아 다들.
응.
그러니까 이거에 맞는 걸 해야지. 마스크도 이제 하나의 얼굴이야 그냥. <laughs> 너 이, 이, 이 색깔 마스크만 쓸 거 아니야 앞으로.
그렇지.
그러니까 이 얼굴에 맞춰줘야지 색깔을.
예.
일단 선생님, 저는 웜톤이에요, 쿨톤이에요?
어,
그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
어, 웜톤인지 쿨톤인지 중요하지가 않아?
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, 나 말해줄게.
어,
웜이 따뜻한 거고 쿨이 추, 차가운 거잖아. <laughs> 웜은 노, 뭐 얼굴에 노란기가 많은 사람, 쿨은 핑크기가 많은 사람이에요.
음.
아니, 머리를 이렇게 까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어떻게 까고 있을 수가 없나?
이렇게?
내 머리가 안 집히잖아.
아니 할 수 있어.
오, 와우.
어? 아, 그렇게?
음, 대충 해놓으면 되잖아. 이게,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자, 해볼게.
근데 나 머리 좀 빨간기 돌지 않아?
아, 근데 내가 감안할게. 아, 좀 올릴게. 어.
아니, 눈이 안 보인다니까 내가.
넌 안 보이지. <laughs> 내가 보는 건데 너를.
아니, 나도 지지선이 <laughs> 보여야지.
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건 너의 그 톤을 찾는 거라니까.
그러니까 나는 무슨 톤인데?
아, 지금 찾고 있잖아 지금. 어, 이거 확 좋다, 확 좋다.
어?
야, 이게 좋다. 좋은 거 맞아요, 선생님?
그러니까 나도 이거 오늘 처음 얘기 들은 거야 사실.
음.
이거 안 되고. 어, 이거 좋다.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아, 이거 아니다. 다 안 어울리는데? 오케이, 이것도 갖고 있어 이렇게.
태극기네요?
아, 이게 약간 좀 그렇다.
태극기입니다.
얘는 이거야.
어?
딱 이게 너 이게 딱 어울리는 사람이야.
태극기네?
어, 아니 <laughs> 이게 아니라 아니 정말로 아니 이렇게 하라니까.
아니, 아니 이것까지 하면 태극기죠.
어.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마스크 아니다. 아, 아니다. 마스크까지 해서 봐야 되는구나. 왜냐면 그 마스크도 이제 하나의 얼굴이야 그냥.
그러니까 바보야.
그렇지. 아, 맞네 맞네. 난 피부랑만 생각했다.
<laughs>
이게 아니라 이게 얼굴이지. 아, 오케이 다시.
그니까 바보야.
이러면 약간 이게 좀 아니지. 다시. 다시 할게. 다시 할게.
아, 좀 검정색.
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갖고 있어봐. 어, 이거 좀 어울린다.
그 아까 했잖아, 핑크.
아, 했어?
<laughs> 같은 색이 두 장씩 있어 거의.
아, 그래? 아, 얘는 좀 에러다. 이렇게 해보니까 얘도 잠깐만, 얘 한번 해봐. 아, 진지해. 이거 아니야. 오히려 이게 나아 너한테는. 딱 이렇게 세 개. 오케이. 자, 이 다음은 어떻게 해? 색깔 찾으면? 그 다음을 얘기해줘. 이건 어차피 마스크 때문에 내가 웜이니 쿨이니 없이 가고,
그, 근데 이게 마스크를 벗고 얼굴을 해야지 내가 아니지 옷을 어떤 색상을 맞춰서 입을 수 있는지를 정할 수가 있다니까?
그거는 코로나 전 상황. 그러니까 옷도 여기에 맞춰 입을 거 아니야 지금. 이거, 이거 마스크에.
옷을 왜 마스크에 맞춰서 입어?
아니, 마스크 없이 어떻게 살아 우리가.
아니 근데 마스크 꼈어도 내 피부가 보이잖아.
야, 마스크는 어 보이잖아.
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잖아 지금.
아니 목도 보이고.
보이는 상태로 같이. 그러니까 같이 했잖아.
음.
왜 그래? 내가 같이 했잖아. 그래서. 어.
어.
이 다음 뭐야? 그 다음 어떻게 됐어?
연한 색상이 어울리는지 진한 건지 이제 그 명도를 파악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 그런 쪽에 색은 없으니까.
진한 건지. 아니야. 아까 이런 게 상당히 밝았잖아. 그런 것보다 이런 게 어울리더라고.
어.
약간 칙칙이가.
아, 칙칙이.
그러니까 살, 그러니까 칙칙이에서 약간 밝은 쪽 가는 거.
음.
얘는 그게 어울리는 얼굴이야.
아, 확실?
확실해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밝으면 안 돼. 너무 너무 밝은 걸 해보니까 약간 미친 애 같아. 이거 봐.
이게 근데
뭐 고무줄이랑 맞거든.
아니, 어.
이거는 누가 해도 안 어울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래?
누가 해도 안 어울리잖아 이거.
아니야. 아니야.
이게 어린이들 말고는,
홍씨, 홍씨, 그건 편견이야.
아니 아이들 말고는 이게 안 어울려요.
아니야. 다음은? 아니, 갖고 있어 상관.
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색을 이제 다시 몇 가지를 어, 찾아줬어.
아, 여기 중에서? 오케이, 오케이.
진짜 딱 나한테 어울리는 색깔.
이 셋 중에 내가 볼게 그럼. 오케이, 이거다. 이 색깔. 이 색깔이 제일 최고야.
아니, 처음부터 그냥 이걸로 정해놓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러니까
잠깐만 잠깐만, 본인이 좋아하는 색 아니야?
아니야. 나 이거 빨간색 안 좋아해. 나 이거 좋아해. 나 이거 완전히 완전 이거 좋아해. 이거 안 보여? 옷 다 지금?
여기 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지배적이잖아.
아니.
응.
이게 이렇게 있잖아. 이게 포인트잖아.
아니, 이게 지배적이잖아.
음.
이게 완전히 얘한테 얘, 얘 색깔이고 이 서브 색깔이 이거 두 개.
아 그래서 내 핸드폰 케이스도 이거야?
그치.
아,
어머, 대박.
<laughs> 너무 잘 어울려 이 친구는.
어머, 대박. 그러니까 내가 이게 봐.
이런지 모르겠는데.
이게 이게 그러니까 딱 감각으로 할 수 있다고 내가.
아
그거 추천해줘. 어울리는 헤어 색상.
이 친구는 약간 그 와인빛 도는 거 그거 잘 어울릴 거야.
색이거나.
해봐.
어어. <laughs> 와우.
그거 봐. 딱, 딱, 그거 봐. 딱 어울려. 근데 어.
예쁘다. 그럼
이게 머플러처럼 이렇게 가고.
어?
어? 어, 너무 멋있어.
아 진짜로. 이거 봐. 이렇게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비닐로 했다.
음. 비니?
아니 비닐을 만 썼다. 머리가 야 완전히 잘 어울려. 이러고 옷에, 그리고 옷이 이런 게 딱 붙어.
잘 어울린다고?
대박.
아니 빨빨은 이상하잖아.
아, 아 이거는 네 머리야 지금. 이건 네 머리라고. 얘는 비닐가 아니고 네 머리라니까.
그래? 아 오케이 오케이.
머리가 이런 상태에서 딱.
이러고 돌아다니면은 얘는,
지금 하나 물어볼게. 같이 다닐 수 있어?
어. 왜 가져갈 수 있지?
아니 이러면은 얘 빨강에 미친 애 아니야?
어, 가져. 아니지 아니지.
이러고 돌아다니면?
<clears throat> 아니 이 천으로 가면 완전히 달라져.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된 거야.
강아지상으로?
너는 <laughs> 너는 너는 머리색은 이거고 너의 메인색은 이거야.
바꿔.
비슷하잖아.
아니야. 그리고 서브로 간다면 요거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.
어. 그리고 아 그것도 해줘서 제일 안 어울리는 색깔, 피해야 되는 색깔도 골라줬거든.
오케이. 최악? 최악.
그거는 나도 고를 수 있지. 이거지 뭐. <laughs> 이게 제일 안 어울리지 뭐.
아니 좀 골라봐야 돼. 아 이게 최고야 최악이다. 너 연두는 절대 입으면 안 돼.
연두? 연두 옷은 없네.
어. 그러니까 다행이다.
연두색 옷은 없어.
핑크도 연두 정도는 아니야.
아, 이 핑크가 더 안 좋다.
근데 이거는
아니 그럴 수도 있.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어쨌든 이걸로 우리가 돈을 쓰지 않고 더
이런 색이 있다고?
한씨도 이제 진단해야지.
아니야 나는 나 아니 나는 아, 그, 아니, 아니 됐고 여기까지. 근데 나는 어 아니 나는 그 뭐지 이거 그 약 해, 해주는 데가 있어.
<laughs> 여기까지. 어. 어?
나는 그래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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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 일단.
아니 한씨도 그런데 돈 쓸 필요가 없어요.
아니 나는 안 할 거라니까?
왜 거기 가서 돈을 쓰냐고.
혹시 아예 안 간다고.
왜 간다며.
아니 안 가 안 가. 난 내 톤을 찾고 싶지가 않아.
아니 영상에 잘 나와야지.
아니 난 안 찾고 싶다고. 아니 가 절로. 아니 갖고 네 톤 잘 공부해. 이거 줄 테니까 이게 톤 그거거든. 아, 톤, 톤 공부하는 그거거든.
아, 이게 통 공부하는 거야?
어,
색상지라는 말이 있는데?
아니 그러니까 톤을 공부하는 색상지야. 알겠지? 한번 갖고 가.